지금 사운드바 시장의 최강자인 브랜드 젠하이저의 간판 모델이죠. 엠비오 사운드바 미니의 역대급 할인 정보를 갖고 왔습니다. 현재 무려 반값인 오십이 퍼센트 넘게 할인을 하고 있는데요. 과연 이 초대박 할인을 언제까지 할까요? 쿠팡은 할인율이 매일 달라지는 거 아시죠? 그래도 좀 더 알아봐야 하지 않을까 하고 주저하는 순간 여러분은 초특가 기회를 놓치시게 될 겁니다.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 가격이 오르거나 품절될 수 있으니 지금 고정 댓글에 할인 링크를 클릭해서 먼저 확인해보세요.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가장 궁금하신 할인 정보 먼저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젠하이저 엠비오 사운드바 미니는 현재 실시간 한정 즉시 할인을 무려 사십구만 천 원이나 하고 있으며 여기에 쿠폰 할인 사만 구천구백오십 원과 와우 할인 십구만 구천팔백 원, 마지막으로 카드 할인까지 사만 원 넘게 추가로 더 적용받아 역대가인 칠십만 사천이백구십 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백오십만 원 가까이 하는 베스트셀러 사운드바를 앞자리가 바뀐 단돈 칠십만 원대로 득템할 수 있는 완전 울트라급 초대박 할인 꿀정보, 다시는 없을 가성비 금액으로 구매할 수 있는 엄청난 기회를 정말 놓치실 건가요? 우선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재고도 별로 없기 때문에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혹시나 지금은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 있으니 고민이 되신다면 재고가 있을 때 지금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충분히 구매 결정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럼 먼저 사운드바를 고를 때 어떤 걸 중요하게 봐야 할까요? 가장 첫 번째는 음질입니다. 사운드바의 음질은 스피커의 구성과 출력에 따라 달라지는데요. 여러 개의 드라이버가 장착된 모델은 더 풍부한 사운드를 제공하며 서브우퍼가 포함된 경우에는 저음도 강력하게 재생할 수 있습니다. 연결 방식도 중요하겠죠. 무엇보다 내 사용 환경에 맞는 연결 방식을 고려해야 하는데요. 사운드바는 에이치디엠아이와 광케이블, 그리고 블루투스 등 다양한 연결 방식을 지원합니다. 에이치디엠아이 아크 기능이 있는 제품은 티비와 연결이 간편하며 블루투스 기능은 무선으로 음악을 재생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사운드바의 디자인 또한 중요하게 체크해야 되는데요. 사운드바는 다양한 크기와 디자인을 제공하므로 설치할 공간에 맞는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티비와의 조화를 고려하여 색상과 스타일을 결정하세요. 그럼 지금 역대급 할인을 하고 있는 젠하이저 엠비오 사운드바 미니는 어떤 제품일까요? 무엇보다 컴팩트하고 모던한 디자인으로 어느 공간에서도 잘 어우러지며 티비와의 조화가 뛰어납니다. 여기에 오랜 기간 사랑받아온 젠하이저 사운드와 맥락을 같이하며 압도적인 공간감을 자랑하는데요. 두 개의 사 인치 내장 우퍼는 사십삼 헤르츠까지의 풍부한 저음을 만들어내며 네 개의 풀 레인지 알루미늄 드라이버는 선명하고 깨끗한 중고음을 표현해줍니다. 이게 끝이 아닌데요. 무엇보다 사운드바 스스로 공간을 인지하여 개별적인 가상의 사운드를 만들어 단 하나의 사운드바에서 무려 버추얼 칠 점 일 점 사 채널의 스피커를 구현해냅니다. 또한 스트리밍과 multiroom 기능 지원으로 각종 음악 서비스와 호환되어 편리한 연결성과 함께 손쉽게 무선으로 스트리밍할 수 있습니다. 이 밖에도 더 많은 장점들이 있지만 다 말하자면 끝이 없기 때문에 지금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하여 더 많은 정보를 만나보세요. 혹시 구매를 아직도 고민하고 계신가요? 말도 안 되는 가격 안에 강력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까지 갖춘 최고의 사운드바를 지금처럼 역대급으로 할인 중일 때 그냥 지나친다면 솔직히 말해서 이건 무조건 손해죠. 기회가 있을 때 잡는 것이 가장 스마트한 소비입니다. 지금 아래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해서 아직 할인 중인지 바로 확인해보세요. 앞으로도 누구보다 먼저 스마트한 쇼핑을 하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최고의 쇼핑 정보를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